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전 지금 주문진 가고 있습니다. 배호님의 파도 노래비가 있다고 해서 찾아가는 중입니다. 제가 사는 곳에서 주문진까지 거리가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돼서 아마 네 시간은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제가 전에 배호님 묘소를 찾았던 영상을 올린 적이 있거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배호님 노래비 세 군데를 찾아서 찍은 영상도 올렸었죠. 이제 네 번째 노래비를 보러 가는 길입니다. 제가 이렇게 노래비를 하나씩 찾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배호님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서 이것저것 자료를 찾아봤는데 생각보다 기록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게 좀 아쉽기도 하고 또 다른 분들은 배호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기리고 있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이렇게 찾게 되네요. 사실 예전에는 배호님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근데 제가 최근에 배호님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가 있어요. 저는 작곡을 전공했습니다. 작곡을 한다고 하면 주변 사람들이 꼭 묻더라고요. 히트곡 있어요? 이렇게요. 답은 없습니다. 뭐 나름 최선을 다했는데 소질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한마디로 저를 소개하자면 실패한 작곡가죠. 지금은 작곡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대신 현재 한 대학에서 강사로 출강하면서 음악과 문화 관련 과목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지난 학기에는 케이팝에 대한 강의를 했어요. 학생들에게 우리 대중음악의 역사를 소개하려고 육십, 칠십 년대 트로트 음악을 이것저것 찾아 듣다가 배호님의 노래에 푹 빠지게 됐습니다. 노래 선율도 좋았지만 무엇보다도 배호님의 음악세계 자체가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배호님이 한 예술가로 성장하게 된 배경에는 그분의 가족, 특히 외가 쪽 영향이 컸다고들 말합니다. 외가 쪽 가족 대부분이 음악가였으니까요. 그럼 외가를 소개하기 전에 먼저 배호님의 부모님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배호님의 부친은 평안북도 철산군 출신이고 도쿄대 수의학과를 졸업했다고 알려져 있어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 유학을 했다니까 집안이 꽤 부유했던 게 분명하죠. 천구백삼십 년대 말 일제의 탄압을 피해 가족들과 함께 중국으로 이주했답니다. 그곳에서 운수업을 하면서 꽤 잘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큰 집에 살면서 남부럽지 않게 지내던 중 대한광복군에 지원하게 됩니다. 해방 후 광복군 신분으로 귀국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서 광복군 조직은 해산되었답니다. 그 이후 사회적인 혼란 속에서 육이오 전쟁이 터지게 되죠. 전쟁 중에 배호님 부친은 인민군 추적을 피해서 가족과 떨어지게 되고 시골에 숨어 지냈다고 해요. 그때의 좌절, 고독을 술로 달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전쟁이 끝난 뒤 일 년 만에 가족과 다시 만났지만 그땐 이미 회복하기 어려울 정도의 건강 상태였다고 합니다. 작곡가 김광빈 선생님이 회고하는 당시의 배민국님 모습입니다.
광복군 그래도 대위예요. 그때 당시. 그러다가 팔 일오 되니까 서울 와서 그때도 방곡 어제 광복군이었었지. 그런데 광복군이 해산되면서부터 술 먹기 시작하는데 참 불쌍했어요. 그거 황달됐다가 흑달이 되는데 그거 얼마나 그 마음이 그 고통이 심했겠어요.
그러다 세상 떠났어요.
그렇게 경제적 궁핍과 정치적 핍박을 겪다가 배호님이 열세 살 되던 해에 배국민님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김금순 여사님은 평안북도 신의주 선천보성여학교를 졸업한 뒤 당시 도쿄 유학생이었던 배국민님과 결혼합니다. 김금순 여사님은 피아노 연주를 잘하셨고 음악적인 소양이 상당했다고 해요. 김금순 여사님에게는 남동생이 네 분 계셨는데 그중 한 분은 경찰 공무원이셨고 나머지 세 분은 모두 유학파 음악가들이죠. 먼저 김광옥님은 일본 무사시노 음악대학을 졸업했고 북경 심포니 교향악단의 지휘자를 역임했답니다. 그 다음 김광수님은 일본 메이지대학교에서 바이올린을 공부했대요. 귀국 후에는 윤이상 선생님과 함께 부산 현악사중주단을 만들어서 활동했죠. 참고로 윤이상 선생님은 독일에서 활동했던 세계적인 작곡가입니다. 한국전쟁 이후 김광수님은 클래식에서 대중음악으로 전환을 했고 당대 최고의 라틴 음악 밴드였던 김광수 악단을 만들어 이끌었어요. 또 케이비에스 경음악단의 악단장으로도 활동하셨고 노래 개여울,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같은 유명 가요도 작곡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내 삼촌인 김광빈 님입니다. 김광빈 님은 배호님의 인생에서 굉장히 중요한 분이셨죠. 배호님의 보호자이자 음악 스승님이셨습니다.
전방에
김광빈 님은 중국 산둥성에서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진한대학 음악과를 나왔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에 김광빈 악단을 만들어서 음악 활동을 시작했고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오 년간 엠비씨 경음악단의 악장도 맡으셨습니다.
직진입니다.
그런 김광빈 님이 천구백오십육 년에 배호님을 맡아 돌보게 됩니다. 당시 부산에서 지내던 배호님은 가난 때문에 중학교를 중퇴하게 되고 서울로 올라온 상황이었죠. 이때 배호님은 막내 삼촌인 김광빈 님에게 드럼을 배우면서 드러머로 음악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당시에 배호님에 대해서 김광빈 님이 이렇게 회고하셨습니다.
자기가 북을 치겠다고, 북 공부를 하겠다고 그러니까 그러면 좋다. 그러면 때로는 조금, 조그만 그 의자를 갖다 놓고 그러면 드럼 스틱 제가 사줘가지고 이제부터 두드리라 그래서 이렇게 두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드럼 연주자로 활동을 시작한 배호님은 그 음악성을 인정받아서 미 팔 군 무대를 비롯한 여러 무대에서 연주 활동을 하게 됩니다. 또 직접 창단한 배호악단 밴드에서 온 몸과 마음을 쏟으며 음악 활동을 했죠. 한편 김광빈님은 노래 두메산골을 작곡해서 천구백육십삼 년에 배호님을 가수로 데뷔시켰습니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배호님은 열네 살 때 외삼촌에게 드럼을 배우면서 음악 활동을 시작했고 스물한 살에 가수로 데뷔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밤낮 없이 뛰어다니면서 혹사한 탓에 신장염을 얻게 됩니다. 그 병이 점점 악화되면서 결국 천구백육십육 년 스물네 살에 모든 음악 활동을 중단하게 되죠. 병원 치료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집에 누워 힘겹게 지내던 배호님에게 구촌뻘인 작곡가 배상태님이 찾아옵니다. 배상태님은 배호님의 운명을 바꾼 대히트곡 돌아가는 삼각지를 건네줍니다.
그때 비겁한 맹세하고 돌아가는 삼각지하고 두 곡을 들고 이제 갔는데, 가니까 배우가 이제 이 이불 이렇게 싸놓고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랬는데 배가 막 이렇게 불러있어요. 그러니까 숨, 숨결이 막 차고 이랬는데, 이렇게 하는데 배우 엄마는 아픈 애 죽인다고 음. 막 못 시키게 하는 거예요.
건강을 염려하는 엄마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배호님은 아픈 몸을 이불에 기댄 채 노래 연습을 합니다.
제대로 일어서지도 못할 정도로 상태가 나빴지만 녹음실에 가서 결국 돌아가는 삼각지를 녹음하게 됩니다.
그 이튿날 아침에 이제 가가지고서 연습을 했죠, 녹음해서. 근데 그때 당시 내가 <coughs> 숨이 굉장히 찼어요. 그래가지고 한 번 일어섰다가 안, 앉고 일어섰다가 앉고 이럴 정도였어요. 오고 난 다음에 그 곡이 나는 절대 되지 않을 줄 알았거든.
그렇게 병중에 녹음해서 발표한 돌아가는 삼각지는 발표되자마자 대히트를 기록했고, 이어서 안개 낀 장충단 공원으로 당당히 유명 가수로서의 명성을 얻게 됐습니다. 배호님의 노래가 긴 세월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이유는 뭘까요? 사람마다 생각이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그 이유가 바로 음악적 완성도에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먼저 음정과 박자의 정확성입니다. 음정과 박자는 객관적인 수치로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요즘 사진 찍을 때 포토샵으로 보정 작업을 많이 하잖아요. 사진에선 뽀샵이라고 하는 이런 작업을 음악에서는 음정 보정이라고 합니다. 음반 작업 중에 기본적으로 거치는 과정이죠. 그러니까 노래를 녹음한 다음 컴퓨터를 이용해서 음정이나 박자, 심지어는 바이브레이션까지 원하는 대로 수정하고 보완하는 걸 말해요. 가수라고 해도 기계는 아니다 보니 보통은 음정이나 박자가 미세하게 맞지 않는 부분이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렇다면 배호님의 경우는 어떨까요?
좌측 방향입니다.
여기 제가 보여드리는 그래프는 배호님의 노래 파도 앞부분을 방금 말씀드린 음정 보정 프로그램으로 분석한 겁니다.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속초 주문진 방면으로
이 그래프에 나타난 결과를 지금 자세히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짧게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배호님의 노래는 컴퓨터의 힘을 빌릴 필요가 없을 만큼 음정이나 박자가 완벽하다는 겁니다. 또한 배호님은 매우 폭넓은 음역대를 가졌습니다. 보통은 배호님을 중저음 가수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그 음역대는 중저음뿐 아니라 고음역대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제가 직접 배호님이 부른 노래의 음역대를 한번 조사해 봤습니다. 잘 알려진 몇몇 노래를 중심으로 가장 낮은 음과 제일 높은 음이 어디까지인지 살펴봤어요. 그 음폭을 보기 쉽게 악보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악보는 배호님이 낼 수 있는 가장 낮은 음과 가장 높은 음, 즉 음폭을 보여줍니다. 이 정도의 음역대는 오페라를 부르는 성악가 수준이라고 봐야죠. 배호님을 트로트 가수라고 하죠. 배호님의 전성기였던 육십 년대 전후는 트로트 음악의 시대였기도 하고요. 하지만 배호님은 트로트에 머물지 않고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었습니다. 그럴 수 있었던 배경이라면 당시 유럽풍 라틴 음악의 대가로 인정받았던 삼촌 김광빈님의 영향과 미 팔 군 무대를 통해서 접한 다양한 장르의 음악 경험 덕분 아닌가 생각합니다. 게다가 배호님의 완벽한 기본기와 가창력, 그리고 음악적인 풍부한 감성이 뒷받침해줬을 겁니다. 배호님의 노래 중에서 크게 히트하지는 않았지만 그의 가창력과 다양한 음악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곡들이 있습니다. 그 예가 바로 번안곡입니다. 가령 부배의 연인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이 곡은 천구백육십삼 년에 프랑스에서 제작된 이탈리아 영화음악인데 원래는 기악곡이지만 가사를 붙여 노래로 불렀습니다. 또 다른 곡은 쇼팽의 이별곡입니다. 이 노래는 폴란드 작곡가 쇼팽의 에튀드 작품 번호 십 다시 삼인 피아노곡 선율에 노래 가사를 붙인 곡이죠. 이 두 곡의 원곡은 서정적이고 느린 곡이지만 배호님은 빠르고 경쾌한 탱고풍으로 편곡해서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만들었어요.
특히 쇼팽의 이별곡은 어코디언의 대가였던 외삼촌 김광빈님의 편곡답게 어코디언 연주가 지극히 화려한 장식을 더하고 있습니다. 혹시 아직 안 들어보셨다면 강추합니다. 또 다른 예로 고엽이라고 알려진 낙엽이 있습니다. 이 곡은 천구백사십오 년에 발표된 샹송이죠. 또 서머타임이라는 곡도 있습니다. 미국 작곡가 조지 거쉰의 오페라 포기와 베스에 나온 곡인데 원래 재즈풍의 이 곡을 배호님은 라틴풍의 빠른 댄스곡으로 편곡해 불렀습니다. 지금은 배호님의 노래가 지난 시대의 음악이지만 그 당시에는 시대와 세대를 뛰어넘는 선구자적인 음악이었습니다. 아이돌이었습니다.
현재 운행 중인 구간은 강원도 강릉시
배호님의 음악적 완성도를 이루는 두 번째 요소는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고유한 가창력과 표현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정이나 박자 같은 기교는 배울 수 있는 영역입니다. 누구나 훈련과 연습을 통해서 어느 정도 수준까지는 도달할 수 있게 되지만 가창력과 표현력은 가르치거나 배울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 예술가 개인의 고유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창력과 표현력을 통해서 배호님만의 강렬한 음악성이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 배호님의 노래를 두고 애절하다, 심금을 울린다 라고 말합니다. 또 배호님을 매혹의 가수, 천상의 가수, 불세출의 가수라고도 합니다. 그 어떤 찬사도 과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생각 들어요. 배호님 생전에 당시 사람들이 건방지게 멋있다라는 표현을 쓰곤 했죠. 배호님도 그 말을 많이 의식했던 것 같아요. 여기 그 육성 녹음이 있습니다.
처음부터 노래 부를 적에부터 이제 참 건방지게 멋있다 이런 말을 들었어요. 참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고민이 많았습니다. 건방지게 멋있다. 이게 도대체 어떤 의미인지를 알 수가 있어요.
멋있다는 말은 누구나 칭찬으로 들을 수 있지만 건방지게라는 표현이 앞에 붙으니까 그 의미가 궁금해지게 됩니다.
얼핏 부정과 긍정이 섞인 의미처럼 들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건방지게 멋있다는 말, 그 뜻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제 생각엔 음악적 완성도와 고유한 음악 세계를 가진 겨우 이십 대 초반의 어린 가수를 가리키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또 김금순 여사께서는 이렇게 증언하셨어요.
무엇이 사람들로 하여금 아들의 노래를 좋아하게 만들었는지 나는 그 이유를 잘 알지 못한다. 끈적끈적하면서도 흐느끼는 듯한 묘한 창법이 듣는 사람들을 우수에 젖게 한다고 말들을 했다.
배호님의 노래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릴 수 있었던 이유는 점점 악화되는 신장염으로 일어서기조차 어려운 상태에서 의자에 앉아 숨을 고르며 죽음을 마주한 채 가슴으로 부른 노래이기 때문 아닐까 싶습니다. 배호님은 어머니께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어머니, 내 노래는 이상한 징크스가 있어요. 건강할 때는 히트되지 않고 병상에서 신음하면서 취입하면 이상하게 히트를 하거든요.
육십, 칠십 년대는 나라가 가난했던 시절이었죠. 한국전쟁 이후에 혼란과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많은 사람들이 가난의 고통을 겪고 살았죠. 그때 배호님의 노래는 단순한 가요가 아니었습니다. 힘든 삶을 살아가던 사람들의 슬픔과 고통을 위로하는 노래였죠. 그 자신은 병든 몸을 불태워 노래했지만 그렇게 부른 노래는 어려움 속의 사람들에게 힘을 주고 상처 입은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해 주었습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파도 노래비가 있는 주문진 아들바위 공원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간은 오후 두 시 오십 분. 제가 집에서 아침 아홉 시 조금 넘어서 출발했으니까 거의 여섯 시간이 걸렸네요.
파도 노래의 전주를 살펴보면 맨 처음에 비브라폰이라는 악기 소리가 나옵니다. 실로폰처럼 생긴 악기인데 악기 이름처럼 소리에 비브라토 효과가 있어서 울리는 것 같은 소리가 나죠. 이 소리인데 잠시 한번 들어보시죠. 이렇게 울리는 소리는 아마도 일렁이는 파도를 표현하느라 사용한 것 같습니다. 비브라폰 소리 바로 다음으로 트롬본 소리가 들립니다. 트롬본의 약음기를 사용해서 소리가 약간 멀리서 들리는 듯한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이 소리입니다. 이 악기 소리는 멀리서 들리는 뱃고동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뱃고동 소리처럼 연주를 해서 바닷가를 떠올리게 하려는 편곡자의 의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 파도 노랫말을 음미해 봅니다. 이 가사는 파도라는 자연적 이미지를 통해서 사랑의 덧없음과 슬픔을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별 후 남겨진 깊은 외로움과 그리움을 파도라는 상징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도는 계속 밀려오고 사라지면 또다시 찾아오지만 사랑은 한 번에 떠났습니다. 그러나 슬픔과 그리움은 파도처럼 계속해서 밀려오기에 울고 있다고 합니다. 이 가사를 다른 시각에서 보면 파도를 통해 인간의 고난과 슬픔, 그리고 그 속에서 찾을 수 있는 희망을 철학적으로 표현한 것 같아요. 파도가 계속 밀려왔다가 사라지는 것처럼 인생의 덧없음과 행복이 반복된다는 걸 상징하고 있습니다. 밀려오는 슬픔과 고통은 인간의 힘으론 완전히 떨쳐낼 수 없는 흐름입니다.
어쩌면 파도라는 노래는 배호님이 자신의 삶을 투영시킨 자기 자신의 노래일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짧은 인생 중에 반복해서 찾아온 고통을 음악과 노래에 대한 열정으로 이겨냈지만 피할 수 없는 죽음의 병마를 결국 받아들임으로써 평온을 찾으신 것 같아요. 찾으셨을 거라 저는 믿고 싶습니다.